네. 바닥에 있는.
아, 커리에 둘, 셋, 커리 셋?
어, 화재도 왜 이렇게 깨지냐.
오, 아파 아파. 어, 뚝배기 뚝배기 날라가지고.
응? 얘 뭐야?
뚝배기.
집인가? 아, 막루 올라갔다 지금. 이 돌에도 하나 있고. 돌에 둘.
어, 돌 보이네요.
어허. 잠깐만, 잠깐만.
한 대, 두 대, 두 대.
오케이.
바닥에 있는.
막루에서 내려왔고. 이제 붙어도 돼요. 이 집에 있어요, 다. 집에 한 명 있어요, 한 명.
천천히.
다 컴온요.
네, 가고 있습니다.
네, 가고 있습니다. 좀 늦어요.
저도 열심히 가고 있어요.
사망?
아니, 집에.
음, 고나님 안녕하세요.
집 안에 있는 거예요?
아니, 내 앞에, 내 앞에.
집 바깥에 있어요.
오! 나이스.
기절.
다 잡은 거예요? 네, 살릴게요.
음. 하나 어디 갔지?
아직 기절이다.
음.
내릴 때, 내릴 때 쭉 내렸네.
전 피,
Thank you. 우리가 본 게 세 명이라. 오, 여기 내려왔다. 여기, 내 앞에.
어디요?
여기.
아, 하긴, 돌 뒤에.
오케이, 오케이. 뭐야?
기절?
아이씨.
<laughs>
끝이에요?
기절이에요, 기절.
아, 기절. 오, 뭐야?
어, 뭐야?
오, 여기 많아 많아 많아.
어디?
잠깐만요. 여기서 지금 뛰고 있어요. 어, 나 또 누가 나 쏜다.
안돼, 안돼, 안돼.
하나 기절.
어, 사람인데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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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둘 기절.
사람이네.
저기 앞에 돌.
가는 중, 잠시만요.
여기 앞에 나무.
응?
이쪽 나무, 이쪽 나무.
이쪽? 걔, 걘 잡았고.
나 기절. 여기. 핑 지금 달려와요.
아이씨.
하나. 어, 핑 여기서 지금 별로 못한 애들인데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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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한 대.
감사합니다. 여기 핑이 하나.
하나 사망.
나이스.
끝?
끝난 건가요?
끝인가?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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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후.
와.
와, 얘네는 사람이야. 네.
내 앞에 하나.
응?
확인.
뭐야 이건?
아니, 지네끼리 싸우는 것 같은데?
얘는 또 뭐야?
아, 왜 그래?
얘는 봇인, 봇인 것 같은데.
뭐, 뭐, kill, kill, kill.
나이스. 나이스.
컷, 컷, 컷.
나이스.
나이스.
갑시다.
어,
아니, 저기
저기 싸운다.
멀리 있네.
싸우는 소리 나네.
아, 사람들끼리 싸우는데요?
응.
삼 대 이 같은데.
바로 앞에 사운드.
어?
킬.
나이스.
나이스.
큰일 났다.
확인.
여기 하나 있어, 여기. 아, 얘, 얘 사람이다.
라스트 여기.
어, 이차, 우, 우,
얘 길리 입었어요?
우. 시, 심술, 심술님?
어.
어, 묻어? 어, 오케이.
헐. 왜 이렇게 잘해?
더 멀어, 더 멀어, 더 멀어.
앞으로 붙는 중. 집 쪽.
더 멀어, 더 멀어.
막창님 조심. 막창님 저한테 붙어줘야 돼.
심술님 붙어야 돼. 심술님 붙어, 붙어. 오케이.
킬.
나이스.
와.
짜자이.
<laughs> 치킨.
오랜만에.
감사합니다.
오랜만에.